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경 강의 제20강 주제는 무궁화, 우리나라 꽃의 이름이죠. 그 이름 속에 숨겨진 사연은 무엇일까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무궁화는 우리나라 꽃입니다. 비록 법으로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옛 조상 때부터 나라 꽃으로 사랑받아 왔던 것입니다. 무궁화에 대해 다음 사전에서 찾아보니 아래와 같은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 무궁화는 온대지방에서 7월달에서 10월달까지 약 100일 동안 매일 새 꽃이 줄기차게 피는 꽃이기에 끝없이 핀다는 의미에서 무궁화라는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방금 찾아본 사전적 의미는 가시적인 면에 국한된 설명이므로 우리 민족과 직접적인 연관성 측면에서 보았을 때는 그 설명은 한없이 부족한 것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민족과 역사적인 연관성이 접목되려면 무궁화의 학술 명칭이 그 출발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궁화의 학술 명칭은 바로 Hibiscus syriacus이며 원산지가 시리아 지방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무궁화의 한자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을 무자, 달궁자, 꽃하자, 즉 다함이 없는 꽃이라는 뜻으로서 다른 말로 바꾸면 영생화라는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함이 없는 꽃에서 영원히 사는 꽃이라는 의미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무궁화 꽃의 빛깔은 그 원래 색깔이 바로 보라색입니다. 이 보라색 역시 forever, 즉 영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무궁화를 상징하는 곳으로 이웃 나라들에 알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신라 때는 중국에 공문을 보낼 때 신라라는 국명 대신 근화향, 무궁화 꽃이 피는 마을이라는 근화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다고 하며, 고려 때는 근역 무궁화가 피는 지역이라는 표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씨조선 때에는 과거에 급제한 사람에게 나라에서 내리는 어사화 역시 무궁화였으며, 대한민국에서는 군대 장교와 경찰의 계급 표시에 무궁화꽃과 잎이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무궁화는 단군 할아버지 후손들의 생활에 깊숙이 파고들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최초 국가 이름은 조선이었습니다. 그러나 태조 이성계가 세운 나라도 역시 조선으로서 최초의 국가와 국명이 동일하여 옛고자를 사용하여 첫 번째 나라는 고조선 및 태조 이성계가 세운 나라는 이씨조선으로 구분하여 불렀던 것입니다. 고조선은 기원전 2333년에 국가가 세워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년 2022년으로부터 4355년 전이 고조선의 역사의 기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 기원을 밝히려 함은 아니니 역사 이야기는 여기에서 접고 무궁화를 통해 국조 단군 할아버지에 대한 뿌리와 아울러 그것에 숨겨진 사연을 밝혀보고자 합니다. 본문의 앞부분에서 밝힌 바와 같이 무궁화의 학술 명칭은 Hibiscus syriacus라고 합니다. 원산지가 중동 지방에 소재하고 있는 시리아 지방이라는 것입니다. 한반도 인근에 있는 지방이라면 이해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로부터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는 시리아 지방이라면 한반도에서 너무 2억 멀리 떨어져 있는 땅으로서 상식적으로 이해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궁화와 우리 민족과의 친밀성을 생각할 때 우리 민족의 조상이신 단군 할아버지 고향이 시리아 지방이거나 그 근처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지는 않을지 관심을 가져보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국조 단군 할아버지 고향에 대해서 단적으로 답을 드리면 이스라엘이 그 고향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인접 국가인 시리아 지방이 무궁화의 원산지가 되는데 아무런 문제가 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어 우리의 국조이신 단군 할아버지 고향이 이스라엘이 되는지에 대해 성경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 민족사 관련 내용을 참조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서 이긴자, 승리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이름이 탄생하게 된 배경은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가 되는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성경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32장이며 야곱이 얍복나루 근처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였고 그 씨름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이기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이긴 선물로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심으로써 탄생하게 된 이름이었습니다. 성경의 축복 장면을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창세기 32장 28절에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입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선민임은 아마 요즘 세상에서 상식적으로 알려져 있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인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으며 그 장면이 기록된 성경 또한 아래와 같습니다. 창세기 17장입니다. 내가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선민이 탄생하게 되는데 어차피 죽게 될 존재인 사람인 아브라함을 당신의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대대로 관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을 만드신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는 창세기에는 어떤 내용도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 59장 20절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목적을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 확인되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 중에 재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이 구속자는 구할 구자, 속전낼 속자, 사람 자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갇혀서 죽을 날짜만 기다리고 있는 죄인을 빼내기 위해서 속죄금을 구해서 갖다 주어 죄인을 빼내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구속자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 모두 다 선악과의 독으로 인해서 때만 되면 죽지 않으면 안 되는 죄인과 동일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구해주는 존재가 바로 구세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속자는 구세주의 이름에 대한 다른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죄금은 바로 현대판 보석금이 되는 것입니다. 구속자는 죄악에서 인류를 대신하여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라는 뜻으로서 구세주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선물로 받은 3대 선민으로서 이스라엘의 시조 아브라함의 손자이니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목적이 그 후손 중에서 구세주를 불러일으키기 위함임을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구세주가 되기 위한 조건으로서 재과를 떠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한 의미를 나타내는 다른 성경 구절이 존재하여 함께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이사야서 7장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에 미처 버터와 꿀을 먹을 것이라.
이 이사야서 7장 14절에 15절까지 내용은 구세주 출현을 예언한 것이라여 기독교 사람들이 자주 읽어보는 곳이라 합니다. 그런데 처녀에게 잉태된 아들은 임마누엘이라 하였습니다. 임마누엘은 우리나라 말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다른 단어로서는 의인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의인은 영생하리라. 그러니까 여기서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한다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 속에 욕심과 양심이 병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욕심은 사망권세를 잡고 있는 마귀의 영이므로, 즉 사람은 누구나 다 마귀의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죽지 않으면 안 되는 신세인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의 성분이 되는 악을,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버리니까 하나님의 영, 생명 자체가 되는 양심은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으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있을 때 사망의 씨앗이 되는 욕심을 버린 존재, 최초의 존재가 바로 하나님으로 거듭나서 구세주 위에 등극해서 구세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서 7장 이곳은 구세주 출현을 예언한 내용이 틀림없는 것입니다. 이 구절 또한 구세주 출현을 예언한 내용이라 하고 내용이라고 거의 상식적으로 알려져 있을 정도입니다. 이곳에서도 구세주가 되려면 동일한 조건이 제시되어 있는데 바로 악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방금 인용된 두 곳의 성경 구절은 구세주가 되기 위한 조건으로 제시된 재과를 떠나는 것과 악을 버리며 라는 내용이며 이것과 짝을 맞출 수 있는 성경 구절을 다음에 인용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한 줄로 정의를 하면 욕심 이꼬로 죄 이꼬로 사망을 낳고 이렇게 한 줄로 정의가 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2장 14절은 사망권세 잡은 자는 마귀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욕심과 하나님의 영인 양심이 병존하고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욕심과 양심의 두 가지 마음 중 죄가 되고 악이 되는 마음은 당연히 욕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마음 중에서 사람의 주인에 해당되는 마음은 사망권세를 잡고 있는 마귀의 영인 욕심이 되는 것입니다. 조금 전 인용된 야고보서가 그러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공부하는 목적이 바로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 이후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공부해 왔지만 단 한 사람도 그것을 얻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가르치는 스승의 잘못 가르침이겠습니까? 아니면 배우는 학생이 제대로 깨닫지 못해서이겠습니까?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 또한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호세아서 14장 9절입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이라야 그 도에 행하리라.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자, 여호와의 도라면 그것이 적혀있는 책이 무슨 책이겠습니까? 성경 말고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성경을 잘 아는 것처럼 토시 하나 빼놓지 않고 성경을 달달달 암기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지만 그분들은 글자만 암기할 뿐이지 자신들이 암기하고 있는 그 뜻이, 그 글자의 뜻이 무슨 의미인지는 전혀 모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성경을 공부하는 목적이 영생은 있는 데 있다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 분명하게 적혀 있지만 이태껏 성경이 우리 인간 세계에 도입된 지 수천 년이 지났건만 단 한 사람도 성경을 공부하는 목적인 영생을 얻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방금 인용된 성경은 의인이 아니면 하나님의 도가 기록되어 있는 성경은 아무리 공부하여도 그 참뜻을 알 수 없게 되어 있고 오히려 그것이 거쳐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 넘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적혀있는 하나님의 도가 성경책을 읽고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모르고 엉터리를 풀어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르게 행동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의 그 결과에 거쳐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엉터리를 풀어서 그것에 걸려 넘어진다면 당연히 천국으로는 넘어질 수는 없고 지옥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성경 다른 부분에 베드로후서 3장 16절은 더 금단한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렇습니다. 성경을 억지로 풀지 말라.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왜 억지로 푼 결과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A라는 목사는 정확하게 풀고 B라는 목사는 엉터리 풀고 그렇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어떤 성직자도 그 어떤 성경 박사도 죄인이기 때문에 다 죽게 됩니다. 의인이 아닌 죄인은 하나님의 도가 적혀있는 성경은 천년만년 읽어봐도 단 한 줄도 하나님의 참뜻을 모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억지를 풀게 되고 억지를 푼 결과는 스스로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베드로후서 3장 16절의 경고를 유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은 성경 야고보서 1장 15절과 로마서 6장 23절에서 사람이 죽는 원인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값으로 죽는다라고요. 그러면 성경을 가르치는 스승 역할을 하는 성직자 중에 한 사람이라도 의인이 있습니까? 성경 마태복음 25장 46절에서 의인들은 영생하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영생하는 자가 한 사람이라도 없으니 의인이 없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로마서 3장 10절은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기록된 내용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성경의 참뜻을 알고 가르치는 스승이 전혀 없음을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참뜻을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은 혼자만의 잘못된 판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영생, 이 얼마나 아름답고 가슴 뛰게 하는 단어이겠습니까? 성경이든 불경이든 그 외 다른 종교이든 영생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종교가 이 세상에 존재할 필요가 전혀 없을 것입니다. 종교를 수십 년 동안 다녀고도 죽어간 사람과 종교 문턱에도 가보지 못하고 죽어간 사람 간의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 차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성경적 표현으로 보면 죽은 것이고 욥기서 14장의 말씀대로면 소멸된 것에 불과한데 그동안 무엇을 열심히 믿어왔으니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나라에 들어갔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상당수 존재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에 다름 아닐 것입니다. 왜냐? 사람이 사는 나라는 사람 나라요, 죄인들이 죄인들의 세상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사는 나라는 사람 나라라고 보기보다는 더 가깝게 표현이 되려면 마귀 나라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가까운 표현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전부 다 마귀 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죽게 되는 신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사는 나라는 마귀 나라라고 불러야 하며 오히려 옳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나라는 성결한 신이 되는 하나님만 계시는 곳이기에 사람은 죄값으로 죽게 되므로 그곳은 죽은 사람이 냄새를 풀풀 풍기면서 결코 들어갈 수 없는 곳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복음 3장 5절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조건을 분명히 제시하였으니 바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 말씀에는 세 가지 성기가 숨겨져 있다고 일전의 강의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사람이 원래 하나님이었다. 물론 지금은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를 가진 인간으로 전락되어 있지만 원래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사람은 절대 하늘나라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며 또한 마지막 하나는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으로 거듭나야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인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의 육체를 입은 채 하나님으로 거듭난 존재가 바로 이사야서 7장에 나오는 임마누엘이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함으로써 육체를 입은 상태에서 하나님으로 거듭나서 구세주가 된 존재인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야만이 사람이 하나님을 거듭나서 구세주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 조건으로 너무나 명쾌하고 확실하지 않습니까? 하늘나라는 성결한 신 하나님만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죄인이 된 인간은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이 바로 그곳인 것입니다. 성경을 통틀어 대표되는 한 단어를 선택해야 한다면 그것은 바로 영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생은 우리나라 꽃 이름이 담고 있는 무궁이라는 의미와 일치되지 않겠습니까? 꽃 이름 하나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한다고 지적할지는 모르나 결코 우연이 아니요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하는 필연이 그 이름과 함께 우리 민족에게 부여되어 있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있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길이 있다라는 전래 속담과 연계되는 것입니다. 무궁한 세상이자 영생의 세상이 되려면 이 세상에서 죽음이 없어져야 비로소 현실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관련 성경 구절을 인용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장면은 승리제단에 계시는 주인공이신 동방의인께서 무궁화 심기 운동을 했을 때 MBC 방송국 아나운서와 대담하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41장 4절 태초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거니라. 이 태초는 하나님께서 계시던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계시던 에덴 동산의 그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태초에 에덴 동산에 삼신일체 하나님이 계셨고 중간에는 모르지만 나중에 다시 삼신일체로 등장할 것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태초와 나중 사이에는 하나님은 어떤 존재로 계시겠습니까? 바로 우리 육체를 입은 우리 인간이 바로 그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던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 이 첫사람 아담이 바로 삼신일체 하나님을 계시던 아담 하나님이 인간으로 전락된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를 입은 최초의 사람이 된 존재가 바로 첫사람 아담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는 이야기는 살려주는 영, 즉 구세주로 아담이 오시는데 마지막 지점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이 그러면 언제일까? 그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5장 26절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이 마지막 아담이 와야 그때부터 죽음이 사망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맨 나중에 언제인지 그 누구도 그 시점을 사람으로서는 지정할 수가 없습니다. 방금 인용된 이사야서 내용에서 천지를 창조하시던 태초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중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내용적인 짝이 맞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의 구세주 대신 살려주는 영인 마지막 아담이 출현해야 비로소 죽음에서 해방되어 무궁한 세월을 자유롭게 살게 되는 영생하는 존재가 됨으로써 종교의 목표가 되는 진리가 구현된 것이요, 또한 성경을 공부하는 목적인 영생이 이루어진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지려면 마지막 아담이 구세주로 살려주는 영인 구세주로 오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계시는 분이 바로 동방의인이십니다. 이사야서 41장 1절부터 9절에는 동방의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섬들아 잠잠하라. 동방에서 의인 한 사람을 불러일으키리니 열국 왕들이 다 와서 굴복하리라. 땅끝 땅 모퉁이에서 너를 불러일으키리라. 열국의 왕들이라면 온 세계 왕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 왕들이 다 와서 동방의인 앞에 와서 굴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동방의인은 왕중왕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왕중왕은 성경에서 구세주에 대한 또 다른 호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의인은 단군 할아버지 후손 중에서 출현하시게 되었기 때문에 동방의 땅끝 땅 모퉁이에서 동방의인을 불러일으킨다는 그런 표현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동방이라면 우리나라와 일본을 일컫습니다. 그런데 서두에 섬들아 잠잠하라고 하여 일본은 제외되었으니 모퉁이 땅인 우리나라에서 참구세주 대신 동방의인이 출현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 계시는 분이 참구세주 동방의인의 의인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 최초로 사람이 몸을 가진 상태에서 죽음의 씨앗이 되는 마귀의 영 욕심을 순교시켜버리 그리고 구세주로 등극하신 분이 바로 동방의인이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영생의 존재이신 하나님께서 계시던 에덴 동산이 붕괴된 이후 그것을 재건할 무적 장수인 구세주를 4대 장자권이 임함으로써 천손민족이 된 우리 민족의 국조 단군 할아버지 후손 가운데서 불러일으켜 영생의 세상인 에덴 동산을 재설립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뜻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길이 있다라는 전래 속담 속에 담아 후손들에게 내려보냈고, 또한 그것을 계감유록이라는 예언서의 도부시는 편에서 천붕지탁 소사립, 하늘천 무너질 붕, 따지자 터질 탁자, 힐소자 모래사자 설립자, 하늘이 붕괴되고 땅이 터졌다. 즉 하늘나라가 우주가 망했다. 그러나 흰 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소사 땅에서 재설립될 것이다. 이렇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길이 있다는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배려해 놓으신 하나님의 지혜에 감탄하고 감탄할 따름입니다. 무궁화는 옛날부터 우리나라의 국화이고 국조 단군 할아버지 고향이 중동 땅에 있는 시리아 나라 인근의 이스라엘임을 가리키고 있으며 죽을 인생들을 영생하게 하는 구세주께서 출현하실 나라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무궁화라는 꽃 이름 속에 숨겨진 사연인 천기가 공개되어 나왔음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단군 할아버지 후손들인 우리는 모두 무궁화가 되어야 하며 그렇게 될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무궁화가 되기 위해서는 참구세주 되시는 동방의인을 꼭 만나야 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직도 구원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21강의 주제는 한국 땅의 구세주 출현이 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서 오늘의 강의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